착한 얼굴 뒤 가면 쓰고 있는 사람 특징 다섯 가지. 착한 얼굴 뒤에 진심이 아닌 가면을 쓴 사람들은 외적으로는 친절하고 온화하게 보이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의도나 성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특징을 파악하는 것은 관계에서 자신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래는 몇 가지 주요 특징입니다. 일. 언행의 불일치. 겉으로는 친절하게 행동하지만 말과 행동이 일관되지 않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뒷담화를 즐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들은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와 실제 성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 과도한 배려나 아첨. 지나치게 배려하거나 칭찬을 많이 하는 태도를 보일 수 있지만 이는 때로는 자신의 이익을 얻기 위한 수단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배려와 계산된 행동은 미묘하게 다릅니다. 삼. 자신의 이익 추구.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척하지만 결국 자신의 이익이나 목표를 위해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황에 따라 태도를 급격히 바꾸기도 합니다. 사. 비판을 피하는 태도. 겉으로는 착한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잘못이나 책임을 회피하거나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 조종하려는 의도. 타인을 친절한 태도로 대하면서도 그 이면에는 상대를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거나 영향을 미치려는 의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알아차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지속적인 관찰과 본능적인 느낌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